자음 두 번째, 거센소리. 거센소리 자음, 카, 타, 파, 차. 이 네 개의 자음은 각각 가, 다, 바, 자와 발음은 비슷한데 공기를 더 많이 밖으로 내면서 발음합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자음, 키읔입니다. 키읔은 먼저 기역을 쓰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씁니다. 발음은 가와 비슷한데 공기를 많이 내보내면서 발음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카, 카. 다음은 티읕입니다. 티읕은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두 번 쓰고 니은을 씁니다. 발음은 다와 비슷한데 공기를 더 많이 내면서 소리 냅니다. 따라해 보세요. 타, 타. 다음은 치읓입니다. 치읓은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짧게 쓰고 지읒을 씁니다. 발음은 자와 비슷한데 공기를 더 많이 밖으로 내면서 발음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차, 차. 다음은 피읖입니다. 피읖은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고 위에서 아래로 두 번 쓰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씁니다. 발음은 바와 비슷하지만 공기를 더 많이 내어서 발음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파, 파. 지금까지 배운 자음 한 번씩 읽으면서 정리하겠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카, 타, 차, 파. 지금까지 자음 두 번째 파트 거센소리 자음 알아봤고요. 이제 자음 세 번째 파트 된소리 자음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음 세 번째 된소리. 된소리 자음은 기본 자음에 기본 자음을 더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된소리 자음은 발음할 때 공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자음, 쌍기역입니다. 쌍이란 뜻은 두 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적을 때도 기역을 두 번 겹쳐 씁니다. 발음은 가와 비슷한데 조금 더 세게 발음합니다. 목에 힘을 주고 발음하고요. 공기가 나오지 않도록 발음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까, 까. 다음은 쌍디귿입니다. 쌍디귿은 디귿을 두 번 겹쳐 씁니다. 발음은 다와 비슷한데 목에 힘을 주고 조금 더 세게 발음합니다. 공기가 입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발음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따, 따. 다음은 쌍비읍입니다. 쌍비읍은 비읍을 두 번 겹쳐 씁니다. 발음은 바와 비슷한데 목에 힘을 주고 더 세게 발음합니다. 공기가 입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빠, 빠. 다음은 쌍시옷입니다. 쌍시옷은 시옷을 두 번 겹쳐 씁니다. 발음은 사와 비슷한데 목에 힘을 주고 조금 더 세게 발음합니다. 공기가 나오지 않도록 발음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싸, 싸. 다음은 쌍지읒입니다. 쌍지읒은 지읒을 두 번 겹쳐 씁니다. 발음은 자와 비슷한데 목에 힘을 주면서 조금 더 세게 발음합니다. 공기가 나오지 않도록 발음합니다. 따라해 보세요. 짜, 짜. 지금까지 된소리 자음 알아봤습니다. 한 번씩 읽으면서 정리할게요. 따라해 보세요. 까, 따, 빠, 싸, 짜. 좋습니다. 이제 비슷하게 소리나는 자음들을 구별해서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비교.
처음 비교할 자음은 가, 까, 카입니다. 모두 가와 발음이 비슷한데 까는 가보다는 세게 발음하고 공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카는 가보다 공기가 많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따라해 보세요. 가, 까, 카. 다음은 다, 따, 타입니다. 모두 다와 발음이 비슷한데 따는 다보다 세게 발음하고 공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타는 다보다 공기가 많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따라해 보세요. 다, 따, 타. 다음은 바, 빠, 파입니다. 모두 바와 발음이 비슷한데 빠는 바보다 세게 발음하고 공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파는 바보다 공기가 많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바, 빠, 파. 다음은 자, 짜, 차입니다. 모두 자와 발음이 비슷한데 짜는 자보다 세게 발음하고 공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차는 자보다 공기가 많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짜, 차. 다음은 사, 싸 입니다. 싸는 사보다 세게 발음하고 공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사, 싸. 지금까지 비교한 자음들 표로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 오늘 첫 소리에 오는 자음 열아홉 개 모두 배웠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 마무리할게요. 마무리. 오늘 배운 자음 열아홉 개 한 번씩 읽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음 R을 붙여서 읽어볼게요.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파, 하, 까, 따, 빠, 싸, 짜. 좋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걸로 끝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한글의 마지막 시간, 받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베이직 코리안의 신혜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